안녕하세요, 영글입니다. 아, 삼 일 후인 십일월 이십일 어, 첫 번째 영글이네 마을의 만남의 장 오프 모임이 있습니다. 열두 분의 반가운 얼굴들을 맞이할 준비는 마쳤습니다. 날씨가 내일부터 추워진다고 해서 음, 조금 더 춥지 않게 잘 준비를 했고요. 어, 아무래도 시골이다 보니 약간의 불편함은 있을 수 있지만 또 시골 나름대로의 아, 재미와 매력도 있습니다. 아궁이에 군고구마도 좀 구워 먹고 좀 재밌게 놀다 가실 수 있도록 아, 준비를 했습니다. 음, 오시는 분들 즐거운 마음으로 안전하게 아, 다녀가시기를 아, 바랍니다. 수요일 날 뵙겠습니다.